제일 맛있는 순두부찌개가 도착했습니다.
오빠 이거 너무 큰 거 아이가?
아, 야.
너무 크잖아.
아니 진짜 원래 먹던 순두부찌개의 그 향이 아닌데? 되게 진하지 않아요?
그렇지. 약간 the clams, clams 그 그거 그거 뭐지?
응?
Clam?
Clam?
이거 해물 같은 것도
아, 해물 향도 나고.
어.
아, 현재 해물 향이 좀 나고 있습니다.
아, 아,
그리고 또 어떤 향이 나시는지요? 예.
고기가 들어갔는데요?
여기 이 판에서 다 저기서 들어가는 것 같아.
다 맛이 다 나는 거예요. 다 나는 맛이.
이 재료들이, 그치?
자, 이거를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또 얄미워지네요.
먹어볼까? 국물을 먼저 한번 조금만.
요 전까지는 권혁수 씨가 안 얄미운데 여기서부터 얄미워요.
아, 그냥 순두부찌개가 아닌데?
아, 진짜 맛있겠다.
아, 한 숟갈만.
응? 무슨 매운탕 향도 나고.
매운탕 같은데?
좀 더 얼큰한가 봐.
근데
아, 시원하다. 고기가, 고기가 이렇게 덩어리째로 있어요.
어머. 어메? 야. 근데
음, 완자 같은 느낌이에요. 완자.
어, 우리 우리 완자탕 먹을 때 그런 느낌이야.
완자, 완자. 완자탕, 완자탕. 완자탕 그 느낌이에요.
오, 진짜 특색 있네요.
딱 그 식감, 딱.